26장 너희는 자기를 위하여 우상을 만들지 말지니 조각한 것이나 주상을 세우지 말며 너희 땅에 조각한 석상을 세우고 그에게 경배하지 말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임이니라 너희는 내 안식일을 지키며 내성수를경억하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너희가 내규례에 계명을 준행하면 내가 너희에게 철 따라 비를 주리니 땅은 그 산물을 내고 밭의 나무는 열매를 맺으리라 너희의 타작은 포도 딸 때까지 미치며 너희의 포도 따는 것은 파종할 때까지 미치리니 너희가 음식을 배불리 먹고 너희 땅에 안전하게 거주하리라 내가 그 땅에 평화를 줄것인즉 너희가 누울 때 너희를 두렵게 할 자가 없을 것이며 내가 사놓은 짐승을 그 땅에서 제할 것이요 칼이 너희의 땅에 두루 행하지 아니할 것이며 너희 원수들을 쫓으리니 그들이 너희 앞에서 칼에 엎드러질 것이라 또 너희 다섯이 백을 쫓고 너희 백이 만을 쫓으리니 너희 대적들이 너희 앞에서 칼에 엎드려질 것이며, 내가 너희를 돌보아, 너희를 번성하게 하고, 너희를 창대하게 할 것이며, 내가 너희와 함께 한내 언약을 이행하리라. 너희는 두, 오래 두었던 묵은 곡식을 먹다가 새 곡식으로 말매함아 묵은 곡식을 치우게 될 것이며, 내가 내 성막을 너희 중에 세우리니, 내 마음이 너희를 싫어하지 아니할 것이며, 나는 너희 중에 행하여 너희의 하나님이 되고, 너희는 내 백성이 될 것이니라. 나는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해 내어 그들에게 종된 것을 면하게 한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이니라. 내가 너희 몸에 빗장을 부수고 너희를 바로 서서 걷게 하였느니라. 그러나 너희가 내게 청종하지 아니하여, 이 모든 명령을 준행하지 아니하며 내 규례를 멸시하며 마음에 내 법들을 싫어하여 내 모든 계명을 준행하지 아니하며 내 언약을 배반할진데 내가 이같이 너에게 행하리니 곧 내가 너에게 놀라운 재앙을 내려 폐병과 열병으로 눈이 어둡고 생명이 수약하게 할 것이요 너희 파종한 것은 헛들이니 너희의 대적이 그것을 먹을 것임이며 내가 너희를 치리니 너희가 너희의 대적에게 패할 것이요 너희를 미워하는 자가 너희를 다스릴 것이며 너희는 쫓는 자가 없어도 도망하리라 또 만일 너희가 그렇게까지 되어도 내게 청종하지 아니하면. 너희의 주위로 말미암아 내가 너희를 일곱배나 더 징벌하리라 내가 너희의 세력으로 말미암은 교만을 꺾고 너희의 하늘을 철과 같게 하며 너희 땅을 트과 같게 하리니 너희의 수고가 헛될지라 땅은 그 산물을 내지 아니하고 땅의 나무는 그 열매를 맺지 아니하리라 너희가 나를 거슬러 내게 청종하지 아니할진데 내가 너희의 주 죄대로 너희에게 일곱배나 더 재앙을 내릴 것이라. 내가 들짐승을 너희 중에 보내리니 그것들이 너희의 자녀를 움키고 너희 가축을 멸하며 너희의 수요를 줄이니 너희의 길들이 황폐하리라 이런 일을 당하여도 너희가 내게로 돌아오지 아니하고 내게내게 대행할진데 나곧 나도 너희에게 대항하여 너희 위로 말미암아 너희를 7배나 더 치리라 내가 칼을 너희에게로 가져다가 언약을 어긴 원수를 갚을 것이며 너희가 성업에 모일지라도 너희 중에 연병을 보내고 너희를 대적의 손에 넘길 것이며 내가 너희가 의뢰하는 양식을 끊을 때에 열 여인이 한 화덕에서 너희 떡을 구워 저울에 달아주리니 너희가 먹어도 배부르지 아니하리라 너희가 이같이 될지라도 내게 청종하지 아니하고 내게 대항할진데 내가 진노로 너희에게 대항하되 너희의 죄를 말미암아 칠배나더 징벌하리니 너희가 이들의 살을 먹을 것이요 딸의 살을 먹을 것이며 내가 너희의 신당들을 헐며 너희의 분양단들을 부수고 너희의 시체들을 부서진 우상들 을위해 던지고 내 마음에 너희를 싫어할 것이며 내가 너희의 성업을 황폐하게 하고 너희의 성소들을 황량하게 할 것이요 너희의 향기로운 냄새를 내가 흠향하지 아니하고 그 땅을 황무하게 하리니 거기 거주하는 너희 원수들이 그것으로 말미암아 놀랄 것이며 내가 너희를 여러 민족 중에 흩을 것이요. 내가 칼을 빼어 너희를 따르게 하리니 너희의 땅이 황무하며 너희의 성업이 황폐하리라. 너희가 원수의 땅에 살 동안에 너희의 본토가 황무할 것이므로 땅이 안식을 누릴 것이라. 그때에 땅이 안식을 누리리, 누리리니 너희가 그 땅에 거주하는 동안 너희가 안식할 때의 땅인 쉬지 못하였으나 그 땅이 황무할 동안에는 쉬게 되리라. 너희 남은 자에게는 그 원수들이 땅에서 내가 그들의 마음을 약하게 하리니 그들은 바람에 불린 잎사귀 소리도 놀라. 도망하기를 칼을 피하여 도망하듯 할 것이요 쫓는 자가 없어도 엎드러질 것이라 그들은 쫓는 자가 없어도 칼 앞에 있음 같이. 서로 짓밟혀 넘어지리니 너희가 원수들을 맞설 힘이 없을 것이요 너희가 여러 민족 중에서 망하리니 너희 원수들이땅에 너희를 삼킬 것이라 너희 남은 자가 너희 원수들의 땅에서 자기의 쥐로 말미암아 휴잔하며그 조상의 쥐로 말미암아 그 조상같이 휴잔하리라 그들이 나를 거스른 잘못으로 자기의 죄악과 그들의 조상의 죄악을 자복하고 또 그들이 내게 대항하므로 나도 그들에게 대항하여 내가 그들을 그들의 원수들의 땅으로 끌어 갔음을 깨닫고 그 할례 받지 아니한 그들의 마음이 낮아져서 그들의 죄와의 그 형벌을 기쁘게 받으면 내가 야곱과 맺은 내 언약과 이삭과 맺은 내 언약을 기억하며 아브라함과 맺은 내 언약을 기억하고 그 땅을 기억하리라 그들이 내 법도를 싫어하며 내 규례를 멸치했으므로 그 땅을 떠나서 사람이 없을 때에 그 땅은 황폐하여 안식을 누릴 것이요 그들은 자기 죄악과 형벌을 기쁘게 받으리라 그런즉 그들이 그들의 원수들이 땅에 있을 때에 내가 그들을 내 내버리지 아니하며 미워하지 아니하며 아주 멸하지 아니하고 그들과 맺은 내 언약을 폐하지 아니하리니 나는 여호와 그들의 하나님이 되민니라 내가 그들의 하나님이 되기 위하여 민족들이 보는 앞에서 애굽 땅으로부터 그들을 인도하여 낸 그들의 조상들과의 언약을 그들을 위하여 기억하리라 나는 여호와니라. 이것은 여호와 께서, 신에 산에서, 자기와 이스라엘 자손 사 이에 모세를 통하 여, 세 우신 규례와 법도와 율법이니라. 27장 말씀 여호와 께서 모세 에게 말씀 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 에게 말하 여, 이르라 만일 어떤 사람 이 사람 값을 여호와 께 드리 기로 분명히 소 원하 였으면 너는그값을 정할 지니, 내가 정한 값은 스무 살 로부터 60살까 지는 남 자면 성수 세겔 로, 은50 세겔 로 하고, 여 자면 그값을30 세겔 로 하며, 5살부터 20살까지는 남자면 그 값을 23개로 하고 여자면 13개로 하며 1개월부터 5살까지는 남자면 그 값을 은 5세개로 하고 여자면 그 값을 은 3세개로 하며 60살 이상은 남자면 그 값을 15세개로 하고 여자는 13개로 하라. 그러나 서원자가 가난하여 내가 정한 값을 감당하지 못하겠으면 그를 제사장 앞으로 데리고 갈 것이요 제사장은 그 값을 정하되 그 서원자와 형편대로 값을 정할지니라 사람이 서원하는 예물로 여호와께 드리는 것이 가축이면 여호와께 드릴 때는 다 거룩하니 그것을 변경하여 우열간 바꾸지 못할 것이요 혹 가축으로 가축을 바꾸면 둘다 거룩할 것이며 부정하여 여호와께 예물로 드리지 못할 가축이면 그 가축을 제사장 앞으로 끌고 갈것이요 제사장은 우열간 값을 정할지니 그 값이 제사장은 정한 대로 될 것이며 만일 그가 그것을 물으려면 내가 정한 값에 그 5분의 1을 더할지니라. 만일 어떤 사람이 자기 집을 성별하여 여호와께 드리려면. 제사장이 그 우열간 값을 정할지니 그 값은 제사장이 정한 대로 될 것이며 만일 그 사람이 자기 집을 물으려면 내가 값을 정한 돈에 그5분의1을 더할지니 그리하면 자기 소유가 되니라 만일 어떤 사람이 자기 기업된 밭 얼마를 성별하여 여호와께 들으리 하면, 마지기 수대로 내가 값을 정하되, 보리한 호멜지기에는 은5 0 세겔로 계산할 것이며, 만일 그가 그 밭을 휴년부터 성별하여 드렸으면 그 값을 내가 정한 대로 할 것이요 만일 그 밭을 휴년 후에 성별하여 드렸으면 제사장이 다음 휴년까지 남은 연수를 따라 그 값을 계산하고 정한 값에서 그 값에 상당한 상당하게 감할 것이며 만일 밭을 성별하여 들인 자가 그것을 물으려면 내가 값을 정한 돈에 그 5분의 1을 더할지니 그리하면 그것이 자기 소유가 될것이요 만일 그가 그 밭을 르지 아니하려거나 타인에게 팔았으면 다시는 르지 못하고 희년이 되어서 그 밭에 돌아오게 들 때에는 여호와께 바친 성물이 되어 영원히 드린 땅과 같이 제사장의 기업이 될 것이며 만일 사람에게 샀고 자기 기업이 아닌 밭을 여호와께 성별하여 드렸으면 너, 너는 값을 정하고 제사장은 그를 위하여 희년까지 계산하고 그는 내가 값을 정한 돈을 그날에 여호와께 드려 성물로 삼을지며 그가 판 밭은 희년에 그 한 사람 곧그 땅의 원주인에게로 돌아갈지니라 또 내가 정한 모든 값은 성수 세 개로 하되 이십 개라를 한세 개로 할지니라 오직 가죽 중에 처음 난 것은 여호와께 드릴 첫 것이라 소나 양은 여호와의 것이니 누구든지 그것으로는 성별하여 드리지 못할 것이며 만일 부정한 짐승이면 내가 정한 값에 그 5분의 1을 더하여 물을 것이요. 만일 물지 아니하려면 내가 정한 값대로 팔지니라. 어떤 사람이 자기 소유 중에서 오직 여호와께 온전히 받지 모든 것은 사람이든 가축이든지 기업의 바치든지 팔지도 못하고 모르지도 못하나니 바친 것은 다 여호와께 지극히 거룩함이며 온전히 바쳐진 그 사람은 다시 모르지 못하나니 반드시 죽일지니라. 그리고 그 땅의 십분의 일곧그 땅의 곡식이나 나무의 열매는 그 십분의 일은 여호와의 것이니 여호와의 속물이라. 또 만일 어떤 사람이 그십 10... 11조를 물으려면 그것이 5분의 1을 더할 것이요. 모든 소나 양의 11조는 목자의 집행이 아래로 통과하는 것의 10번째의 것이다. 여호와 성물이 되리라. 그 우열을 가리거나 바꾸거나 하지 말라. 바꾸면 둘다 거룩하리니 물지 못하니라. 이것은 여호와께서 신의 산에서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모세에게 명령하신 계명이니라. 아멘. 민수기 1장 이스라엘 자손이 애굽 땅에서 나온 후 둘째 둘째 딸 첫째 날에 여호와께서 신의 광야 회막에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너희는 이스라엘 자손의 모든 회중 각 남자의 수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그 명수대로 개수할지니 이스라엘 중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모든 자를 너와 아론은 그 진영별로 개수하되 각 지파의 각 조상의 가문의 우두머리 한 사람씩을 너희와 함께하게 하라. 너희와 함께 설 사람들의 이름은 이러하니 루벤 지파에서는 수데울의 아들 엘리슐오 스모온 지파에서는 수리사떼의 아들 술루비에리오, 유다 지파에서는 암미나답의 아들 나손이오, 이사갈 지파에서는 수아의 아들 느다네리오, 스불론 지파에서는 헬론의 아들 엘리아비오. 요셉의 자손들 중 에브라임 지파에서는 는 암미후세의 아들 엘리사마요. 무나세 지파에서는 후다슬의 아들 가말리엘이요. 베냐민 지파에서는 기드온이의 아들 아비단요. 단 지파에서는 암미사떼의 아들 아히에세리요. 아셀 지파에서는 오고란의 아들 바기에리오 갓 지파에서는 두무엘의 아들 엘리 아사비오 납달리 지파에서는 에난의 아들 아 히라잉이라 하시니 그들은 회중에서 부름을 받은 자요 그 조상 지파의 지휘관으로서 이스라엘 종족들의 우두머리라 모세와 아론이 지명된 이 사람들을 데리고 둘째 달 첫째 날에 온 회중을 모으니 그들이 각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인 남자 자의 이름을 자기 계통별로 신고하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하신 대로 그가 신내 광야에서 그들을 계수하였더라 이스라엘의 장자 루벤의 아들들에게서는 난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이십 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각 남자를 그 명수대로 다 계수하니 루벤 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4만 육천 오백 명이었더라 시몬의 아들들에게 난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강 남자를 그 명수대로 다 계수하니 시므온 지파에서 계수된 자는 5 9 3 0 0 명이었더라 가스의 아들들에게서 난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들을 그 명수대로 다개수하니 카바에서 개수된 자는 4 5 650명이었더라 유다의 아들들에게서 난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개수하니 유다 지파에서 개수된 자는 7 4 600명이었더라 이사갈의 아들들 아들들에게서 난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 개수하니 이사갈 지파에서 개수된 자는 5만 4,400명이었더라. 수블론의 아들들에게서 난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 개수하니 수블론 지파에서 개수된 자는 5만 7,400명이었더라. 따라 요셉의 아들 에브라임의 아들들에게서 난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 개수하니 에브라임 집파에서 개수된 자는 4만 5 0명이었더라문하세의 아들들에게서 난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 개수하니 문하세지 집화에서 개수된 자는 3만 2천 2 0명이었더라 베냐민의 아들들에게서 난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 개수하니 베냐민 지파에서 개수된 자는 3만 5천 400명이었더라. 단의 아들들에게서 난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 개수하니 단 지파에서 개수된 자는 62,700명이었더라. 아셀의 아들들에게서 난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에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계수하니 아셀 지파에게서 계수된 자는 4만 1,500명이었더라. 납달리의 아들들에게서 난 자를 그들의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자를 그 명수대로 다 계수하니 납달리 집하에서 계수된 자는 5 3 4 0 0명이었더라이 계수함을 받은 자는 모세와 아론과 각기 이스라엘 조상의 가문을 대표한 열두 지휘관이 계수하였더라 이같이 이스라엘 자손이 그 조상의 가문을 따라 20세 이상으로 싸움에 나갈 만한 이스라엘 자손이 다 개수 되었 으니, 수된 자의 총계 는60만3550 명이 었 다라. 그러나 레위 인은 그들 의 조상의 지파 대로, 그개 수에 들지 아니하 였으니, 이는 여호와 께서 모세 에게 말씀 하여 이르 시 되, 너는 레위 지파 만을 개수 하지 말 며, 그들 을 이스라엘 자손 개수 중에넣었 말고 그들에게 증거의 성막과 그 모든 기구와 그 모든 부속품을 관리하게 하라. 그들은 그 성막과 그 모든 기구를 운반하며 거기서 봉사하며 성막 주위에 진을 칠지며 성막을 운반할 때에는 내외인에 그것을 걷고 성막을 세울 때에는 내외인이 그것을 세울 것이며 외인이 가까이 오면 죽일지며 이스라엘 자손은 막사를 치되 그 진영병 각각 그 진영과 군기 곁에 칠 것이나 레위인은 증거의 성막 사방에 진을 쳐서 이스라엘 자손의 회중에게 진노가 임하지 않게 할 것이라 대위인은 증거의 성막에 대한 책임을 지. 길진이라 하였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그대로 행하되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하신 대로 행하였더라 민수기 2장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이스라엘 자손은 각각 자기의 진영의 궁기와 자기의 조상의 가문의 기호 곁에 진을 치되 해막을 향하여 사방으로 치라 동방해 도는 쪽에 진 칠자는 그 진영별로 유다의 진영의 궁기에 속한 자라, 유다 자손의 지휘관은 암미나답 아들 라손이오. 그의 군대로 계수된 자가 74,600명이며, 그 곁에 진칠자는 비싸갈 지파라. 비싸갈 자손의 지휘관은 수아의 아들 느달레일 이오. 그의 군대로 계수된 자가 54,400명이라. 그리고 수불론 지파라. 수불론 자손의 지휘관은 헬론의 아들 엘리아비오. 그의 군대로 계수된 자가 5 4 4명이 87,400명이니 유다 진영에 속한 군대도 계수된 군인의 총계는 86,400명이라 그들은 제대로 행진할지니라 남쪽에는 우, 루벤 군대 진영의 군기가 있을 것이라. 루벤 자손의 지휘관은 스데울의 아들 엘리수리오 그의 군대로 개수된 자가 4만6천5백명이며 그 곁에 진칠자는 시몬지파라 시몬 자손의 지휘관은 수리사떼의 아들 술루미에리오 그의 군대로 개수된 자가 5만9천3백명이며 또 갓지파라 갓 자손의 지휘관은 루엘의 아들 엘리 아사비오, 그의 군대로 개수된 자가 45,650명이니, 루벤 진영에 속하여 개수된 군인의 총계는1 5 1 4 0 0 50명 이라, 그들 은 제대로 행 진할 진 이라, 그 다음 에회 막의 레위 인의 진영 과 함께 모든 진 영의 중앙 에있어행 진하 되 그들 의 진친 순서 대로 각 사람 은, 자 기의 위치 에서 자기 들의 길을 따라 앞 으로 행 진할 진 이라 서쪽 에는 에브라 임의 군 대의 진 영의 군 기가 있을것 이라. 에브라임 자 손의 지휘 관은 암미 우세 아들 엘리 사마요, 그의군 대로 계수된 자가 삼. 3만 백 명이며 그 곁에는 문하세 지파가 있을 것이라 문하세 자손의 지휘관은 부다술의 아들 가말리엘이오 그의 군대로 개수된 자가 3만 2천 2백 명이며 또 베냐민 지파라 베냐민 자손의 지휘관은 기드온이의 아들 아비단이오 그의 군대로 개수된 자가 3만 5천 4백 명이니 에브라임 진영에 속하여 개수된 군인의 총계는 10만 8천 100명이라 그 그들은 제삼대로 행진할지니라 북쪽에는 단 군대 진영의 분기가 있을 것이라. 단 자손의 지휘관은 암미사떼의 아들 아히에세리오 그의 군대로 개수된 자가 6만 2,700명이며 그 곁에 진칠자는 아셀지파라. 아셀 자손의 지휘관은 오그란의 아들 박예리오. 그의 군대로 개수된 자가 4만 1,500명이며 또 납달리지파라. 납달리 자손의 지휘관은 엔난의 아들 아히라요 그의 군대로 개수된 자가 5만 3 0 0 0 1,400명이니, 단의 진영에 좌여 개수함을 받은, 군인의 총계는 157600명이라 그들은 길을 따라 후대로 행진할지니라 하시니라 이상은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의 조상의 가문을 따라 계수된 자니 모든 진영의 군인 곧 계수된 자의 총계는 103550명이며 레위인의 이스라엘 자손과 함께 계수되지 아니하였으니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명령하신 것 같았느니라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께서 세에게 명령하신 대로 다 준행하여 각기 종족과 조상의 가문에 따르며 자기들의 길을 따라 진치기도하며 행진하기도 하였더라.